뭐거 먹고 싶어? 응. 먹어볼까? 안타? 아아 근데 저기서 주면 아빠 아니야. 저 모습이 너무 귀여워. 그럼요. <laughs> 눈 피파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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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싶어? 응. 어. 응. 아빠 이댄다 아니야 응. 아빠 이댄다. 아무리 먹어도 응. 이건 아니야. 그 와중에 또 이댄다. <laughs> <laughs> 표정 봐. 나안겠 어어.. 어 좀만 있으면 운다. 아빠 너무 맛있어서 이거 혼자 다 먹고 싶은데? 아나아안아다으 터졌다 터졌다. 아 진짜. 나는 어, 어, 미쳤다. 아 귀여워. 기절이야 어떡해.